안녕하세요. 재미난 과학입니다. 오늘은 인덕션에 빈 그릇을 올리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인덕션은 전자기 유도에 의한 자기장이 냄비에 맴돌이 전류를 만들고 그것이 열을 발생하는 원리입니다. 사각팬에 물을 담고 그를 인덕션 위에다 올려놓고 가열을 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불이 없는 부분, 지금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이 부분이 어떻게 가열되는지 한번 보시죠. 14로 가열을 시작했습니다. 최대입니다. 잘 보십시오. 쇠가 빨갛게 가열이 되고 있습니다. 무섭죠? 가까이서 한번 볼까요? 자, 저쪽 뒤에서 물은 팔팔 끓고 있고요. 저 팬 바닥 하나는 그냥 갈색으로 이미 변색이 되어 버렸고요. 무섭죠? 이렇게까지 그 자기장이 무서운 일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다가 빈 그릇을 올리면 안 되죠. 자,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최대로 가열을 하겠습니다. 여기서 노란 부분이 더 뜨거운 부분이에요. 바깥에 빨간 부분은 그보다 더 온도가 낮은 부분이고요. 인덕션이 이렇게 무서운 줄 몰랐죠. 빈 그릇을 절대 올리면 안 됩니다. 실험을 한번 해볼게요. 10초간 가열하고 그 위에다가 물을 한번 부어 보겠습니다.
2, 3, 4, 5, 6, 7, 8, 9, 10.
보셨죠 여러분? 절대로 빈 그릇 올리시면 안 돼요. 마누라가 오늘 외출하면서 나보고 집에서 절대 불장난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저렇게 변색까지 돼 있으니 오늘 들어오면 전 죽었습니다. 어제도 청소하는데 걸리적거린다고 청소기로 맞았는데 저 어쩌면 좋아요. 여러분, 재미난 과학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